이 영상은 여러분의 독일어 실력 향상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영상이지만 영상 안의 모든 내용은 저작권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저작권을 꼭 함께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Der Klimawandel에 관한 텍스트입니다. 영상은 reading 영상 총 3개가 있을 거고요. 이 3개 영상은 독해에 관련된 겁니다. 복습 영상 1개, 여기에서는 단어와 그리고 표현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총 4개의 영상이 있을 거고요. 텍스트는 약 800단어 정도가 됩니다. 자, 텍스트를 한번 들어볼까요?
Klimawandel ist die Tatsache und das Ergebnis des Treibhauseffekts. Der Treibhauseffekt wird durch Gase in der Atmosphäre verursacht, die in die Atmosphäre eindringen und Wärme einfangen. Die Hauptgase, die den Treibhauseffekt verursachen, sind Kohlendioxid, Methan und Wasserdampf.
Klimawandel ist die Tatsache. 기후변화는 사실입니다. Und das Ergebnis, 결과입니다. Des Treibhauseffekts. 여기가 꾸며주고 있죠. 무슨 결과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온실효과, Treibhauseffekt는요, 온실효과를 말하는 거고요. Klimawandel은 사실이자 온실효과의 결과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Der Treibhauseffekt, 온실효과는 wird verursacht. 온실효과는 야기되어집니다. 지금 수동태로 쓰여졌죠. 수동태로 쓰여졌을 때는 여러분들이 한번 Agent가 있는지를 찾아보세요. 무엇에 의해서. 독일어에서는 주로 von 혹은 durch를 통해서 나타내는데요. 지금 다음에서는 durch로 나타내고 있죠. Durch Gase, 가스를 통해서 온실 효과가 야기됩니다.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in der Atmosphäre, 이거는 부사구인데요. In der 삼격으로 쓰여졌죠. 삼격으로 쓰여졌을 경우에 여기에서는 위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대기 중에 있는 가스를 통해서 온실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d가 바로 받아주고 있는데요. 이 d가 받고 있는 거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선은 d가 여성형으로 될 수 있고 그리고 복수가 될 수 있죠. 지금 이전 문장에서는 여성 단어가 나타나지 않고 있죠. 대신에 여기에 복수가 있습니다. Gase. 그럼 이거는 Gase가 되겠고요. 이 가스들은 뭐 한대요? Eindringen, 유입된대요. 그리고 열을 einfangen, 가둔대요. 자, 그럼 먼저 앞에 있는 거 부사구 추가 설명을 한번 볼까요? 이 가스들은 유입이 된대요. 어디로? In die Atmosphäre. 여기서는 사격이에요. 아까는 in der Atmosphäre 위치를 나타냈죠. 삼격. 그리고 이번에는 사격, Akkusativ로 나타내서 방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Eindringen, 유입이 된다고 하니까 어디로 유입이 된다? 사격으로 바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가스들은 대기 중으로 유입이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문장이 이어지는 거죠. 열을 Einfangen, 열을 가둡니다. Die Hauptgase, 그 주요 가스들은 die 어떤 가스들이냐? Die verursachen, 야기시키는, 무엇을 야기시켜요? 목적어가 나와야겠죠? 목적격 den Treibhauseffekt. 자, 우선은 der Treibhauseffekt인데 den Treibhauseffekt는 der Treibhauseffekt에서 목적격으로 바뀌면서 den Treibhauseffekt. 자, 내가 야기시킵니다. 내가 발생시킵니다. 그러면 당연히 질문은 무엇을? 이라고 하겠죠? 이 verursachen은요, 목적격을 필요로 하는 동사예요. Den Treibhauseffekt, 온실 효과를 야기하는 가스들인데 이 가스들은 sind, 이제 메인 동사가 나왔어요. Die Hauptgase sind Kohlendioxid, 이산화탄소, 메탄, 메탄이고요. Wasserdampf, 수증기. 수증기도 가스로 해당이 되나요? 네, 가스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게 어떤 가스냐? Von Wasser entstandenes Gas라고 됩니다. 한번 텍스트를 들어볼게요.
Wenn Kohlendioxid von fest zu flüssig wird und dann beim Verbrennen freigesetzt wird, sendet es Infrarotstrahlung aus. Dies hat zu steigenden globalen Temperaturen und Veränderungen der Klimamuster geführt. Methan ist ein starkes Treibhausgas, das aus Abwässern, Nutztieren, Deponien und Reisfeldern freigesetzt wird.
Wenn Kohlendioxid von fest flüssig wird, 이산화탄소가 von zu, 어디에서 어디로, 고체에서 액체가 될 때, 이거는 when은 여기에서 시기를 나타내는 when절이 되겠네요. Und dann beim Verbrennen, 연소될 때에 freigesetzt wird, 방출이 될 때 freisetzen은요, 뭔가 막혀 있다가 이게 트여지는, 방출, 나가지는 거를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frei의 의미가 있고요. 이 뒤에 나오는 aussenden 있죠? aussenden도 내보내는 거예요. 이것도 방출이라는 의미로도 쓰이는데요. Sendet es Infrarotstrahlung. Infrarotstrahlung은요, 적외선이란 단어인데요. Strahlung은 이 ray, 빛, 이 햇빛 할 때 빛을 나타내고요. Strahlung, Sonnenstrahlung도 있죠. Infrarotstrahlung, 그냥 적외선이라고 할 수도 있고 적외선 빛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적외선을 내보냅니다. Dies, 이것은 hat, 동사를 볼까요 한번? Geführt. Dies hat geführt. 무엇으로 이어졌대요. 로를 나타내는 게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zu입니다. zu 다음에도 삼격이죠. 자, zu steigenden globalen Temperaturen. 상승하는 지구 온도래요. 상승하는 지구 온도로 이어지는 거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und 다음에 두 번째가 나오겠네요. Eventuell Veränderungen der Klimamuster. 궁극적인 변화래요. Veränderungen, 변화들 복수입니다. Der Klimamuster, 기후 패턴.
이 Muster는요, 패턴이라는 의미가 있고 그리고 다른 의미로는 샘플이라는 의미가 있죠. 여러분이 백화점이나 아니면 화장품 가게 갔을 때 앞에 테스터들 놔여져 있죠. 그것들을 Muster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해볼 수 있는 거, 테스터 하는 거, 글을 쓰거나 할 때에 Muster 좀 주세요 라고 하는 것도 이제 어떤 샘플이 되는 거죠. 그래서 Klimamuster, 여기서는 기후 패턴, 기후 패턴의 궁극적인 변화로 이어집니다. Methan ist ein starkes Treibhausgas. 메탄은요, 하나의 강력한 온실가스인데요. Das, 이 das는요, 결국에 메탄을 받아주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 똑같은 Methan ist Treibgas잖아요. Methan ist ein Treibhausgas. 그래서 앞에 있는 거를 받아준다고 해도 의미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메탄 이쪽 방향으로. 그래서 이 das는 메탄과 Treibhaus를 두 개를 다 받아줄 수 있는 거고요. Das wird freigesetzt. 이 메탄은요, 방출이 돼요. Aus 어디로부터, 그렇죠? Ich komme aus Südkorea. 그렇죠? Aus 어디로부터. Aus 다음에는 우선은 삼격인 거를 기억해야 되고요. 이 뒤에 나오는 단어들을 끝을 보시면 다 삼격 변화가 되어 있는 거를 알 수 있어요. Aus Abwässern. Abwässern은요, 배수, 하수물이에요. Abwasser. 우리가 흔히 집에서 물을 쓰고 세탁기가 물을 쓰죠. 쓰고 나서 뒤로 이제 흘려보내는 배수하는 것들을 Abwasser라고 합니다. 이 복수로 Abwässer가 됐고요. Nutztiere, 사용되는 동물들이래요. 뭘까요? 가축입니다. Deponien, 이거는요, 매립지. 그리고 Reisfelden, 이거는 논이 되겠고요. 하수, 가축, 매립지, 논에서부터 메탄은 방출됩니다. 한번 다음 문장도 들어보겠습니다.
Methan hat einen stärkeren Treibhauseffekt als Kohlendioxid, weil es 20 mal mehr Wärme pro Molekül einfängt. Es verursacht einen globalen Temperaturanstieg und Klimawandel, und Pflanzen sind anfällig für verschiedene Klimazonen.
아까 이야기했던 메탄이 이어지고 있죠. Methan hat einen stärkeren Treibhauseffekt. 메탄은 가지고 있대요. 뭘 가지고 있어요? 나는 가지고 있어요. 목적격이 나오겠죠. Einen stärkeren, 여기 비교급이 나왔고요. Einen stärkeren Treibhauseffekt. 더 강력한 온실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비교는 뭐랑 비교를 한 걸까요? Als Kohlendioxid, 이산화탄소보다 더 강력한 온실 효과. 왜냐하면 Es, 메탄을 S로 받아주고 있죠. Es einfängt 동사, 가둬둔대요. 20mal mehr, 20배나 더 많은 열을 가둔대요. Pro Molekül, 한 분자마다 이산화탄소보다 20배나 더 많은 열을 가두기 때문에 라는 게 지금 이 weil Satz가 되겠습니다. Methan verursacht 메탄 야기합니다라고 했으니까 다음에 당연히 목적으로 설명을 해줘야겠죠. 목적격으로 einen globalen Temperaturanstieg. 자, 이게 지금 남성형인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우선은 메탄은 야기하는데 뭘 야기하냐? 지구의 온도 상승, Temperaturanstieg는 상승이죠. Ansteigen, steigen an 동사에서부터 나온 Anstieg 명사입니다. 메탄은 지구의 온도 상승을 발생시킵니다. 야기합니다. 그리고 Klimawandel 기후 변화를 야기한다는 거죠. Und Pflanzen sind. 자, 여기에 메인 동사와 주어가 나왔네요. 여기 콤마 und가 있죠. 이렇게 있는 거는 다른 문장, 주어와 동사를 가지고 있는 문장이 이어진다 라고 할 때 여기에 콤마를 끊고 on으로 이어진 거죠. 만약에 콤마가 없었다면 이거는 문법적으로는 틀린 게 되는 거죠. Pflanzen sind anfällig. Anfällig는 약한 거예요. 방어력이 굉장히 약한, 취약한 이라는 단어고요. Für 뭐에 취약하대요? Verschiedene Klimazonen. 다양한 기후대에 매우 취약하대요. 다음 텍스트도 한번 들어보고요.
Die Atmosphäre enthält große Mengen an Wasserdampf. Allein der Wasserdampf ist für 36% des Treibhauseffekts verantwortlich, mit Hinzukommen von Wolken 66% bzw. 85%. Kohlendioxid und andere Treibhausgase reichern sich in der Atmosphäre an, wenn flüssiges Wasser in der Luft Infrarotstrahlung absorbiert. Das Wasser in der Luft wird wärmer.
Die Atmosphäre, 대기는요, enthält, 내포하고 있대요. 뭘 내포하고 있어요? Große Menge, 많은 양의, 다수의 an Wasserdampf, 수증기. 이 Menge와 an이 같이 쓰여진 거예요. 다른 단어 같은 경우 뭐가 있죠? Mangel, an, 무엇 무엇이 부족하다. 그죠? An. Mengen an Wasserdampf, 수증기를 내포하고 있고요. der로 받아준 거예요. 여기 콤마가 있고요. Infrarotwellen, 아까는 Infrarotstrahlung이 나왔었죠. 똑같이 적외선이에요. 이 Welle는요, 어떤 물리적 파동이 보이는 거를 Welle라고 하는데요. 이 전파 같은 것도 Welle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바다에서 보는 파도, die Welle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잘 아는 Deutsche Welle. 자, Infrarotwellen은요, 적외선이에요. 복수형이죠. Sehr gut absorbiert. Absorbiert는요, absorb라는 영어에서부터 가지고 온 외래어입니다. 흡수하다. 적외선을 매우 잘 흡수합니다. 아까 나왔었죠? 그 가스들이 적외선을 흡수한다고. Allein der Wasserdampf, 그냥 Wasserdampf, 수증기만은 ist für 36% des Treibhauseffekts. Ist für Wasserdampf 하나만은 36%나 되는 거죠. 온실 효과의 약 36%를 일으키는 거예요, 결국엔. 그렇죠? Verantwortlich, 책임이 있다. Mit hinzu kommt von Wolken.
Hinzukommen은요, 거기에 더해서죠. 구름을 더하면 66% 혹은 85%까지 이걸 발생시킨다는 거예요. 이산화탄소, Kohlendioxid와 그리고 andere Treibhausgase는 다른 온실가스들은 reichen sich an, anreichen인데요. Anreichend까지 형용사로 쓰이면은 이거는 충분한, hinreichend랑 같은 의미로 쓰이지만 여기에서는요, sich anreichen, 어디에 축적이 된다는 거예요. 다른 의미죠. 이산화탄소와 다른 온실가스들은 reichen sich 축적이 된대요. 어디에? 자, 처음에 봤던 부사구 3격으로 나타낸 in der Atmosphäre, 대기 중에 축적을 시켜요. Wenn flüssiges Wasser, flüssiges Wasser는요, 물이죠. 액체. 액체를 말하는 거죠. In der Luft, 대기 중에, 공기 중에 있는 이 액체는 Infrarotstrahlung absorbiert, 적외선을 흡수한다는 거죠. 적외선을 흡수할 때, 여기서 wenn 시기를 나타내는 거죠. 적외선을 흡수할 때에 대기에 축적이 됩니다. 그러면 dann wird das Wasser in der Luft wärmer. 자, 그러면 이제 공기 중에 있는 액체의 물은 더 따뜻해진다는 거죠. 이렇게 온도가 상승한다는 거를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텍스트도 한번 들어보고요.
Die Heftigkeit des Klimawandels beschleunigt sich und wirkt sich auf vielfältige Weise auf unseren Planeten aus. Der Klimawandel verursacht die extremen Wettermuster, die wir in den letzten Jahren erlebt haben, wie Hurrikane, Überschwemmungen und Dürren.
Die Heftigkeit des Klimawandels. Die Heftigkeit는요, 심각성이죠. 심각성. 이 keit는요, 어떤 성질을 나타내요. Die Heftigkeit, 심각성. 무엇의 심각성이에요? 기후변화의 심각성은 beschleunigt sich, 속도를 내고 있다는 거죠. Und wirkt sich, 뭐가 있죠? auswirken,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Wirkt sich, 근데 뭐에다 한다? 이 auf가 아니고 이 auf Weise, auf vielfältige Weise, 여기는 하나를 같이 있고요. 이 다음에 나오는 이 auf, 죠? Wirkt sich auf unseren Planeten, 우리의 지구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Der Klimawandel, 기후 변화는요, verursacht, 다시 또 야기한대요. 뭘 야기해요? 목적격이겠죠. 다음에 나오는 건 die extremen Wettermuster, 극적인 어떤 기후 패턴을 야기합니다. 근데 이게 뭐예요? Die wir in den letzten Jahren, 지난 몇 년간 경험을 했던 기후변화들. Wie 예를 들어서 허리케인이나 홍수 그리고 가뭄. Dürre는 가뭄입니다. 자, 극단적인 기상 패턴을 유발하고 있다는 거죠.
다음 텍스트도 한번 들어보고요.
Dies hat dazu geführt, dass Naturkatastrophen intensiver und häufiger geworden sind, was es für Menschen in Entwicklungsländern schwieriger macht, ihre Familien mit Nahrung, Wasser und anderen Notwendigkeiten zu versorgen.
Dies hat dazu geführt. 아까 führen zu가 나왔었죠? 이거는 뭘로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 zu. 그래서 다음 이 das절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연결됐어요? Naturkatastrophen intensiver und häufiger. 자, 자연재해를 더 강력하고 빈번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빈번하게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현상들로 인해서. Was es für Menschen in Entwicklungsländern schwieriger macht. Was macht es가 되겠죠. 무엇이 뭘 만들었냐? 개발도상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비교급이 나왔지만 그다음에 비교되는 대상은 나오지 않았죠. 하지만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죠. 어디보다 개발도상국에 반대되는 선진국들을 말할 수가 있겠죠. Ihre Familien mit Nahrung, Wasser und anderen Notwendigkeiten zu versorgen. 그들의 가족들에게 음식, Nahrung이죠. 먹을 것들, 그리고 물, 그리고 기타 다른 필수품들, Notwendigkeiten 여기서 필수품을 얘기하고요. 필수품을 제공하는 데에 더 어렵게 만들었다는 거죠.